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벌써 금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우리 생명의 삶으로 함께 말씀 나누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면 베드로가 사람들을 향하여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설교를 하죠. 자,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반응이 오늘 본문인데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유대인들이 어떻게 변했나요? 마음속에 큰 찔림을 경험합니다. 왜요? 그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자신의 손으로 죽인 게 된 거잖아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은 그 큰 두려움 속에서 유대인들이 한 말은 이 한마디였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거였어요. 아무런 답이 보이지 않죠. 너무나 큰 죄를 지었으니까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돌이켜 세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자, 이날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게 된 사람들이 몇 명이었을까요? 삼천 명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물론 숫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숫자에만 관심을 갖지 않아요. 부흥의 현상에 더 관심을 갖죠. 자, 이들이 어떻게 변하였습니까? 자신의 것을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거기서 끝이 아니죠. 어려운 이들을 서로 돌아보고 함께 모이기에 힘쓰고 떡을 떼고 나누고 함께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갔다고 말합니다. 자, 예루살렘에 교회가 생겨난 거예요. 첫 번째 교회는 이렇게 성령 충만한 가운데 생겨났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어, 초대교회, 초대교회의 복음의 능력은 성령으로 시작해서 회개와 신앙 고백 그리고 삶으로 연결되는 전인적인 변화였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교회다운 모습을 세워가며 살아가고 있나요? 어, 오늘 우리 삶에도 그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놀라운 변화의 역사들이 함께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의 능력이, 교회의 그 엄청난 영향력이 회복되는 여러분의 하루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